성도 여러분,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? 예배의 승리가 삶의 승리입니다. 신앙과 삶은 하나님과 소통하며 사는 삶입니다. 하나님과의 소통은 우리의 삶의 회복과 기적을 가져옵니다. 참된 신앙의 삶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. 오월 셋째 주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심령부흥회가 다시 은혜로 다시 일어섭시다 라는 주제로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특별한 강사들과 함께 언약홀에서 진행됩니다. 사모하는 자에게 한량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온 가족이 함께 사모함으로 참여합시다. 차량은 수요 예배와 동일한 시간에 운행됩니다.
할렐루야! 중문교회 장경동 목사입니다. 정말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반야월교회 우리 심령부흥회가 오월 십팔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. 많은 성도님들 꼭 참석하셔서 코로나를 극복하고 다시 신앙을 세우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한 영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면서도 강도를 구원하신 주님의 심정으로 여러분 주변에 있는 꼭 구원해야 될 영혼 한 분씩 그날 모시고 오셔서 결신하고 구원받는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. 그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천이십이 년 날감운동을 실천합시다. 날감저금통과 날감일기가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기도는 성도의 특권입니다. 금요일 밤 백 분 하나님께 기도의 시간으로 드리는 금요성령 축제에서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기도의 부흥을 일으킵시다. 이번 주 암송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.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. 시작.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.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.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